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을 그러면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하면 좋은가, 또 이렇게 우리가 행동할 때 어떻게 하면 보다 더 일이 밀리지 않고 잘할 수 있는가 하는데, 저는 이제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이제 어떤 일을 하셔야 될 기한 같은 게 있잖아요.
네.
다이어리를 적잖아요. 이렇게 다이어리를 적는데 저는 참 신기하게 생각하는 게 다이어리 적는데 진심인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저요.
네, 다이어리 꼼꼼하게 적고 혹시 그 스티커 같은 거 갖고 계세요?
네. 스티커 이만큼 있죠.
아, 종류별로 이렇게 예쁘게 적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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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이 다이어리를 꼼꼼하게 적는 분이 많아요. 많고 계획도 많이 세우고 뭐 중요한 것도 checking해놓고.
네.
근데 이제 다이어리를 적을 때 보면 아무래도 이제 뭐 이게 마감 기한 같은 걸 적게 되잖아요. 언제까지 뭐 할 거 이런 거 체크하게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때 마감 기한 적으실 때 한 가지 이렇게 팁은 뭐냐면, 만약에 뭐 6월 30일까지 해야 된다 이렇게 되면 6월 30일보다 이틀 전으로 마감 기한을 적어 놓으세요. 그러니까 6월 28일로.
아.
여유를 좀 두라는 건가요?
네, 이틀이.
아,
데드라인보다 이틀 전을 나만의 마감 기한으로 설정하라.
아.
예, 이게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마감 기한을 너무 딱 맞춰놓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밀릴 수가 있어요.
수정할 시간이 없죠.
수정할 시간도 없을 뿐더러 갑자기 장염 같은 게 걸리면 어떻게 돼요?
<laughs> 맞아, 맞아.
예상치 않은 일이 생기게 되면 그거를 기한을 못 맞추는 경우가 되게
아,
맞아.
많잖아요. 그래서 인생을 자체를 여기 데드라인 한 이틀 정도는 여유를 두는 것이 되게 행복해지는 중요한 그런 비결입니다.
아.
그래서 데드라인보다 이틀 전을 새로운 데드라인으로 설정하라.
아,
그래서 D-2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선장님, 진짜 꾸물이들은요, D-2로 체크를 해야지 해서 다이어리에 그날 해놨어요.
오.
하지만 알잖아요. 진짜 디데이는 이날이라는 거. 그럼 이거를 아주 쉽게 무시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런 사람들이 많죠. 만성적 꾸물이는 정신승리하는 거예요. 예, 뭐 내가 지금 저기 적어놓기는 6월 28일로 적어놨지만 아직도 이틀이 더 있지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네.
왜 이틀을 말하냐면 생각보다 우리가 이틀의 여유라고 하는 거가 삶에서 행복감을 준다고 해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인생에서 중요한 건 제가 생각할 때는요, 행동하는 15분이에요.
15분.
15분.
15분?
행동하는 15분. 왜 이게 15분인가? 저는 15분만 하면 이어진다고 봐요. 어떤 일이 시작할 때 필요한 건 15분이에요. 15분은 하면 이어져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 사고 단위를 15분이 아니라 1시간 단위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맞아.
다이어리에도 1시간 단위로 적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제 일화가 제가 미국에서 이제 학교에 있을 때 동료 교수들하고 이렇게 같이 회의를 하면 그때는 휴대폰이 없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다이어리를 항상 갖고 와서 회의 시간을 정해야 되고 이걸 맞춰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1시간 단위로 되어 있는 다이어리를 쓰고 있었고요. 미국인 동료 교수들은 갖고 온 다이어리를 보니까 다 다른 다이어리인 거예요. 보니까 15분 단위로 적게 돼서 다이어리가 이렇게 커요. A4지 형태예요.
와.
예, 우리는 손에 드는 이런 거잖아요. 근데 봤더니 15분 단위로 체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너무 좀 이렇게 잘게 쪼개서 이제 사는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 사람들은 사고방식이 이건 거예요. 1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60분이잖아요.
네.
60분이면 4개, 15분 단위로 보면 4가지의 15분이 있는 거잖아요. 4가지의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와.
한 시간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한 시간을 통으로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한 시간을 네 가지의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걸로 보는 사람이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와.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시간 관리나 이게 사람이 좀스러운 거가 아니라 오히려 자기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경험적으로 해보니까 15분 정도 어떤 일을 지속을 하게 되면 얘가 계속 이어져 가려고 하는 시동이 걸리더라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15분 지속하면 그 뒤에는 간다는 게 운동 생각해보면 가기까지는 너무 힘들지만 15분 정도 운동을 하면 사실 그 뒤에 1시간은 그냥 가거든요.
네. 네, 얘를 갔더니까 시동이 걸리는 거고.
아,
이제 발동 걸렸는데 하면서.
맞아, 맞아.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조금 다른 건데 제가 이제 이걸 미는 것 중에 하나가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몸이 찌뿌둥하고 이렇게 일어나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오케이.
계속 일어나야 되는 걸 알지만 이렇게 몸을 일으키기 힘들 때는 특별한 수단이 필요합니다.
어,
예, 진짜 몸이 안 일어날 때 있단 말이죠. 이렇게.
최후 통첩을 하나요?
최후 통첩 해야 되는데 아예 최후 통첩 자체를 안 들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요.
아.
그때 이제 자기만의, 이건 자기가 발견해야 되는데 자기만의 몸을 일으키는 어떤 구호라든지 몸을 일으키는 주문이 필요해요.
주문.
사람마다 다 개인차가 존재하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이제 얘기되는 것 중에 하나는 5초의 법칙이라는 책의 저자가 제안한 건데 내가 일어나기 힘들 때 이때 카운트다운을 역순으로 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거죠.
어,
실제로 근데 그때 그냥 하는 게 도움이 아니라 머릿속에 심상을 그려야 돼요.
네. 아,
많이 하는 심상은 우주선이 이렇게 올라가는 걸 상상하는 거예요. 이게 처음부터 하나 이렇게 때 5, 4, 3, 2, 1 그러면 불꽃이 탁 치면서 올라가는 느낌으로. 예, 그럴 때 5, 4, 3, 2, 1 시작.
하면서 침대에서 탁 일어나.
몸을 일으켜야 돼요. 예, 만약에 이제 상사한테 가서 만나야 되는데, 가서 얘기하기 되게 귀찮아서 얘기하기 조심스럽고 할 때 있잖아요. 이럴 때도 문 앞에서 되게 머뭇거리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이럴 때도 마음속으로 5, 4, 3, 2, 1 똑똑.
아. 와.
아.
그런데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여러 번 얘기를 하는데 어떤 다른 아나운서 분은 상당히 이거를 다른 방식으로 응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는 자기 주문을 그 휴대폰에 알람이 울리게 걸어놔요. 근데 이 알람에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음악을 걸어요.
<gasps>
그러니까 그 음악이 나오는 순간 몸을 일으키는 걸 연합시키는 거예요.
아.
저희 그 54321이라는 게 저희 어머니도 일어나라 5, 4,
5,
4.
3, 2, 0 막 일어나시거든요.
4, 3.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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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때 이제 상당히 이를 무는 느낌이 있네요, 좀 이렇게.
맞아, 맞아.
예.
5, 4, 3. 이렇게.
근데 이게 실제로 그거를 이제 심상을 갖고 이거를 시작을 하면 실제로 효과가 있답니다.
자, 그래서 이게 그 뭐 꾸물이 여러 가지 그게 있지만 그 사람마다 개인차는 다 많기 때문에 그거를 뭐 항상 일률적인 방법만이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좋은 습관을 형성하는 데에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가, 이거를 제가 찾아보니까 런던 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연구를 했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자기 몸에 이제 좋은 습관이 드는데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시간이 걸리는데 이게 개인차가 크대요. 그래서 시간 관리나 자기 관리가 잘 되는 사람은 한 18일만 연속으로 일을 하면, 18일만 연속하면 좋은 습관이 된대요. 2주 조금 넘는 거죠. 2, 3주.
예.
그러면 좋은 습관이 몸에 밴대요. 근데 자기 관리가 잘 안 되는 사람은 254일이 걸린답니다. 그거는 거의 뭐 1년에 한 3분의 2 정도까지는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크네요.
예, 그런데 평균은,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 중앙치는 66일입니다. 66일이라고 하면 우리가 두 달 조금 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 말씀 드린 이유는 어떤 것들이 변화가 일어나려면 좋은 습관이 나한테 새로운 습관이 이게 몸에 담기려면 적어도 두 달은 지속하라.
음,
네, 그 동안에 이제 익숙하지 않겠죠. 중간에 시행착오 같은 게 생기겠지만 원래 그 자체를 시작해서 이걸 한다면 뭐 새롭게 시작해서 뭐 또 운동을 한다든지 또 새로운 뭔가를 외국어를 배운다든지 뭐 할 때 두 달 정도는 나한테 시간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그게 좋은 습관이 형성된다는 것이 실제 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 꾸물이들에게 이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이게 그 만리장성 뭐 이런 거 하루아침 만들어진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그 변화나 이런 거를 할 때 너무 멋진 변화를 기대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A라고 하는 모습에서 완전히 달라진 내가 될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런 건 사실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라도 하는 것이 하지 않는 것보다 낫다. 예, 그게 저는 많은 사람들은 멋진 하나 정도 나한테 성에 차지 않죠.
어,
근데 이 하나를 할 줄 알아야 두 개를 하는 것이고 이거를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개라도 이걸 하는 것이 하지 않는 것보다 낫다. 그리고 만약에 그걸 해야 된다면 지금 시작해라.
아, 그 시작이 92%다.
네, 시작은 90%예요.
아.
그리고 사실 요즘에는 특히 내가 미루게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릴스, 쇼츠 이런 도파민 중독이다 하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네.
나의 도파민 중독을 좀 줄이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될 만한 말씀이 있을까요?
저는 그거를 조금 자기가 이제 그걸 조절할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인 것 같아요. 보는 거라든지 뭐 요즘 특히 뭐 저 릴스나 뭐 쇼츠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이게 알고리즘으로 계속 가게 돼서 중간에 끊지 못하는 게 문제잖아요. 예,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는 좀 연합을 시킬 때 내가 어떤 뭐 해야 될 일을 하고 나서 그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까지를 보겠다라고 하는 것을 좀 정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네, 그거를 자기가 나름대로 그 조절하는 자기하고의 어떤 타협이 필요한 거죠.
시간을 정해놓고.
그렇지 않고 그냥 계속 끌려가게 되면 정말 원치 않은 그런 그 내용까지 다 보게 되고요.
맞아요. 한두 시간, 두 시간이 그냥 가요.
그냥 가버리죠. 예.
네.
예, 그런데 그게 보면 그냥 그런 게 아니라 아까 말한 것처럼 잔상이 계속 남기 때문에 숙면 같은 것도 방해를 해요. 예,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할 일을 하고 나서 그다음에 얼마 시간 정도를 나한테 인센티브로 주는 건 필요하죠.
실제로 교육 현장에서도 학생들이 인터넷 중독을 막기 위해서 시간 제한 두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특히 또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기도 하니까 또 선장님께 추가로 궁금한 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꾸물거린다라고 하는 게 저도 어렸을 때 꾸물거린다는 소리 너무 많이 듣고 진짜 너무 오랫동안 뭐 일을 질질 끈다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어느 순간 이게 완전히 180도 바뀌어가지고 지금은 다 너무 빨리 쳐내고 막 다 빨리빨리 끝내버리는 성향이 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이게 어떤 것 때문에 바뀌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혹시 이렇게 되는 사례들이 많이 있나요?
오.
그럼요. 이게 그 학습하는 거가 자기 경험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달라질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뭔가 어떤 계기가 있거나 아니면 실제로 그걸 했을 때 뭔가 나한테 좋은 느낌들이 축적이 됐겠죠.
어,
보통 그래서 많이 얘기하는 게 작은 성공 경험의 축적이라고 말하잖아요.
어,
근데 한 가지 기본 원칙은 뭐냐면 사람들이란 내가 환경을 잘 통제하고 있다고 느껴야지만 행복한 거예요. 환경이 그냥 밀려가는 게 아니라.
네.
그래서 그 어떤 사람을 얘기하잖아요. 일단 방 청소부터 해라.
아, 맞아, 맞아.
내 주변 청소부터 해라. 왜냐면 딴 건 뭐 다른 거 필요 없이. 근데 그걸 하는 것 자체가 내가 내 주변 환경에 대해서 내가 잘 통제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씩 하나씩 하는 일이 훨씬 더 수월하다는 거예요.
오늘 꾸물거림에 대해서 여러 꾸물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리고 여러 꾸물이들이 꾸물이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주셨는데요. 오늘의 강의 한마디로 정리를 해주신다면요?
지금 시작하라. 생각은 이미 충분하다.
오, 지금 시작하라.
지금 시작하라.